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오늘은 밖에서 봄비가 촉촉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 비가 지나고 나면 이제 서서히 여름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래어, 자, 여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어떤 문제들이 나와 있는지 먼저 하나하나 훑어봅시다. 자, 1번. 악보를 볼 때 샵 기호와 플랫 기호를 잘 살펴야 한다. 자, 샵, 플랫. 예, 되게 중요하죠. 예, 샵 올림표, 플랫 내림표인데 이게 어느 게 잘못된 표기일까? 그죠? 자, 2번 봅시다. 자, 관습이나 규율 따위를 무시하고 방랑하면서 자유분방한 삶을 사는 보헤미언들. 자, 이게 보헤미언 O입니까? X입니까? 만약 X라면 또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자, 3번. 과테말라는 마야 문명의 중심지로 공용어로 에스파냐어를 사용한다. 이거죠. 자, 여기서 과테말라, 테, 아이 태자로 되어 있네요. 과테말라. 그 다음에 에스파냐, 예, 에스파니아어죠. 에스파니아. 예, 여기서 N은 어이 애자로 되어 있군요. 자, 그 다음 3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제 4번 문제는 어떤 겁니까? 예, 그 유명한 홍수환 선수의 체급, 예, 체급이 밴텀급이냐 페더급이냐. 자, 여기서 밴텀급 어이 배자로 되어 있고요. 페더급 또 어이 패자인데 이것도 맞는지 틀리는지, 틀리다면 어느 단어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자, 5번 봅시다. 카라멜처럼 치아에 들러붙거나 입안에 오래 남아있는 음식은 가능한 한 피하고 음료수도 탄산음료나 요구르트 보다는 우유가 좋다. 자, 이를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으냐 이거죠. 자, 카라멜 문제 있을까요? 네, 잘 살피시고요. 또 뭐가 있나요? 예, 요구르트? 예, 요구르트가 맞나요? 예, 잘 살펴봅시다. 자, 6번 봅시다. 자, 외국으로 여행을 갔을 때, 예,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아 바디랭귀지, 예, 바디랭귀지를 사용하였다. 자, 바디랭귀지 이게 맞는지, 만약 틀리다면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지. 자, 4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7번 봅시다. 예, 맘모스는 예, 코끼리과에 속한다고 합니다. 예, 맘모스. 예, 많이 나오죠. 맘모스. 맞나요? 틀리나요? 예. 그 다음 8번. 바오밥 나무. 아, 바오밥 나무 어디서 많이 예, 익숙한 예, 낱말이죠. 바오밥 나무는 생택 페리의 어린 왕자에 나오는 나무, 그죠? 예, 자, 여기서는 예, 바오밥 나무가 잘못됐는지 아니면 생택, 여기 어이 택자로 되어 있네요. 생택쥐 페리. 예, 예, 이름이 잘못되어 있는지 나무 이름이 잘못되어 있는지 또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지. 자, 9번 봅시다. 자, 친구들은 럭키 세븐. 자, 우리 럭키 많이 쓰죠. 럭키 세븐이라고 하여 7을 좋아하지만은 예, 나는 3을 더 좋아한다. 예, 사람들마다 각기 좋아하는 숫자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숫자를 좋아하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답을 알아봅시다. 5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1번부터 봅시다. 자, 이 악보를 볼 때, 자, 샵 기호와 플랫, 예, 플랫과 샵 어떤 게 답일까요? 예, 문제는 샵이 잘못됐죠. 요거는 샤프, 예, 샤프 올림표죠. 예, 샤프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 샤프, 이 올림표 이 기호도 샤프라고 하고요. 또 우리가 흔히 연필처럼 쓰는 거 있죠. 샤프 펜슬, 예, 샤프, 예, 그거 연필로 되는 그것도 예, 샤프입니다. 똑같은 샤프죠. 그 다음에 우리 어떤 컴퓨터 어떤 뭐 전자 게시판이라든지 이런 것을 운영하시는 분들 있죠. 그 운영자를 우리는 C#, C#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정확한 표현은 예, C솝입니다. C솝. 예, C#이 아니라 C솝이라는 것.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워크샵 얘기하죠. 워크샵은 워크숍이 맞죠. 워크숍. 자, 그 다음 2번 문제로 봅시다. 자, 2번 문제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외래어는 보헤미안. 이 해는 어의 해자로 되어 있죠. 자, 보헤미안. 자, 이거 맞나요? 틀리나요? 예, 보헤미안. 자, 우리가 사람을 의미할 때 주로 an이 많이 붙죠. 뭐 인디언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예, 이런 것처럼 an이 붙지만은 여기는 보헤미안입니다. 보헤미안.
그렇죠? 예, 이렇게 어떤 규율에 얽매이지 않고, 예, 자유롭게 이렇게 다니면서 예술을 펼치는, 예, 그러한 보헤미안들. 예, 보헤미언이 아니라 보헤미안. 또 사람을 의미하는 것 중에서 안을 또 표시하는 게 이런 게 있죠. 유라시안. 예, 유라시안. 이거는 유럽인과 아시아인 사이에서 난 사람을, 예, 유라시안이라고 그러죠. 예, 유라시안. 자, 원래 우리 사람 나타낼 때 언이 많이 붙죠. 인디언. 그렇죠. 인디언. 아메리칸 그 인디언을 주로 인디언이라고 하는데 인디언에는 좀 차별적인 이런 그 뉘앙스가 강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안 쓰는 단어가 좋죠. 예. 그리고 또 남미에 사는 그 인디언들을 주로 인디오라고 많이 하죠. 인디오. 근데 이 인디오도 그냥 아메리칸 인디언을 뜻하기도 한다는 것. 자, 그 다음 레즈비언이 있죠. 레즈비언, 어이레자죠. 레즈비언. 예, 이거는 여성 동성애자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레즈비언. 자, 남성 동성애자는 게이라고 부르죠. 게이. 예. 자, 그 다음에 또, 자, 이 기독교인을 뭐라 그러죠? 크리스찬입니까? 크리스천입니까? 예, 크리스천입니다. 천. 그죠? 언자가 붙죠. 크리스천. 그 다음에 세계주의 사상을 가진 사람들. 예, 그는 코즈모폴리탄이죠. 코즈모폴리탄. 예, 이런 단어는 상식적으로 알아둡시다. 자, 3번 문제 봅시다. 자, 과테말라는 마야 문명의 중심지로 공용어로는 에스파냐어를 쓴다. 자, 에스파냐. 이건 맞습니다. 에스파니아가 아닙니다. 그냥 에스파냐. 스페인을 얘기하죠. 예, 스페인 또, 자, 근데, 과테말라. 예, 과테말라가 스페인어를 쓰네요. 자, 여기서 과테말라가 잘못됐죠. 자, 두 번째 음절인 테. 이거는 아이 태자가 아니라 어이 태자입니다. 과테말라. 예, 과테말라. 자, 우리가 이 지역명 중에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되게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자, 콜롬비아, 이 콜롬비아, 콜롬비아. 예, 이게 있어요. 예, 콜롬비아가 있고 컬럼비아. 자, 여러분, 콜롬비아가 뭐고 컬럼비아가 어디입니까? 예, 자, 콜롬비아. 예, 콜롬비아 이거는 남미에 있는 나라 이름입니다. 콜롬비아. 예, 그러면 컬럼비아는 어딜까요? 예, 요거는 미국에 있는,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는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컬럼비아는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는 도시 이름인가 하면 콜롬비아는 남미에 있는 나라 이름이다. 예, 요거 헷갈리지 않도록. 또 나라의 이 나라 이름 중에서요, 이 land, land 이렇게 붙는 게 있죠. 예, 네, 제가 짚어드릴 거 아일랜드, 예, 아일랜드, 그 다음에는 아이슬란드, 예, 아일랜드, 아이슬란드, 예, 이런 것도 좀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우리 홍수환 선수가 밴텀급이니 아니면 페더급이니 이렇게 물어보죠. 자, 여기서 밴텀급, 페더급. 자, 어떤 단어가 잘못되었을까요? 자, 페더급 할 때 페더는 어이 패자가 맞습니다. 예, 어이 패자가 맞죠. 그러나 밴텀급은 아이 패자입니다. 예, 밴텀급이죠. 자, 우리 권투에는 여러 체급이 있죠. 헤비급, 헤비급 어이 해자입니다. 그렇죠? 헤비급 어이 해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플라이급이나 웰터급 뭐 이런 게 있는데, 자, 그 다음 5번 문제 봅시다. 자, 카라멜처럼, 자, 카라멜처럼 치아에 들러붙다. 자, 여러분 이거 한글 맞춤법 문제에서 많이 나옵니다. 들러붙다, 달라붙다, 또 들어붙다 다 표준어입니다. 들러붙다, 들어붙다 다 가능하다는 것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자, 요구르트도 맞는 말입니다. 야구르트 하시면 안 됩니다. 요구르트, 또 요구르트도 안 되죠. 요구르트 맞고요. 자, 그럼 여기서 잘못된 거는 카라멜. 예, 카라멜은 어떻게 수정해야 될까요? 예, 캐러멜입니다. 캐러멜, 아이 캐자죠. 예, 캐러멜이라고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6번 문제 봅시다. 자, 외국으로 여행을 갔을 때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아서 사용하는 게 흔히 말하는 몸짓 언어죠. 몸짓 언어. 자, 바디랭귀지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거를 외래어 표기에 맞게 쓰려면, 예, body가 아니라 body, 그 다음에 language, 이 기가 그냥 기차할 때 그 기가 아니라 사람의 눈, 코, 입, 귀 할 때 귀, language입니다. 그래서 body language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보디랭귀지. 이거는 예, 손이나 여러 가지 이런 몸의 이런 제스처를 활용을 하는 건데, 자, 여러분 제스처 어떻게 쓰죠? 예, 어이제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음절은 치읓에다가 그냥 어입니다. 예, 제스처. 예, 요거랑 여러분들이 헷갈려서는 안 되는 거, 아마추어. 그 아마추어, 자, 프로냐 아마추어냐 할 때는 아마추어고, 여기는 제 어이제자 제스처라고 쓴다는 것. 자, 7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제는 자, 맘모스. 자, 맘모스는 코끼리과. 자, 시옷이 들어가죠. 예, 한글과 한자 사이에서 이 된소리 발음이 날 때는 사이 시옷이 들어가죠. 한자와 한자 사이에는 안 들어. 한글, 이 코끼리는 한글이죠. 그죠? 자, 코끼리과. 자, 맘모스 말을 많이 하죠. 그러나 맘모스는 매머드가 맞습니다. 매머드, 아이 매자입니다. 매머드. 자, 그 다음 8번 문제 봅시다. 자, 바오밥 나무, 생택쥐베리, 생택쥐 베리라고 제가 읽었나요? 예, 생택쥐 페리입니다. 자, 이름은 틀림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생택쥐, 어이택자죠. 생택쥐 페리입니다. 생택쥐 베리가 아니죠. 생택쥐 페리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이름은 정확하고요. 자, 그러면 바오밥 나무가 잘못됐죠. 요거는 바오바브 나무입니다. 바오바브 나무. 예, 아시죠? 자, 우리가 5월이면 향긋한 아카시아 향이 날리죠. 자, 이 아카시아랑 똑같은 말은 아까시 나무입니다. 아까시 나무. 예, 아까시 나무나 아카시아나 같은 의미를 지칭하는 단어이다 라는 거. 자, 아까 이제 외국 그 이름과 관련해서 생택쥐 페리라는 사람 잘 아시고요. 베리가 아니라 페리다. 그 다음에 우리 심리학자 중에서 정신분석학, 예, 꿈의 해석을 쓰신 분은 지크문트, 예, 지크문트 프로이트입니다. 우리는 주로 프로이드 심리학 뭐 이렇게 프로이드라고 얘기하지만 프로이트가 아니라 프로이트 심리학이죠. 그 다음에 실존주의 사상, 예, 실존 철학, 예, 이거를 주장한 사람은 쉐렌 오귀에, 자, 쇠, 오이 쇠자죠. 렌, 어이 렌자입니다. 쉐렌 오귀에, 그 다음에 키에르케고르라고 우리 많이 얘기하죠. 예, 키에르케고르라고 많이 하지만은 정확한 표기는 키르케고르입니다. 키르케고르. 그렇죠? 키르케고르. 그 다음에 쇼펜하워 많이 얘기하죠. 쇼펜하워. 예, 하워 그러면 안 됩니다. 쇼펜하우어. 예, 쇼펜하우어. 자, 그 다음에 또, 자, 마틴 루터 킹 얘기하죠. 마틴 루터 킹. 루터가 아니라 루서. 마틴 루서 킹. 예, 그렇게 표기한다는 몇몇 인물들의 외래어 표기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